안녕하세요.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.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, 황태채 청양고추 튀김입니다.
황태채는 70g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조금 끊어주세요. 너무 긴 것만. 이렇게 긴 것만. 오징어 튀김도 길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길어야 품이 있어 보여요. 그러니까 너무 작게는 하지 마시고요. 조금 너무 긴 것만. 대파 흰 부분 조금 하고요. 홍고추 2개, 청양 2개 이렇게 쓸게요. 이거는 이제 튀김옷에 찰싹 붙어있게 좀 잘게 다져줄게요. 너무 많이 쓰지 마시고요. 이 정도 남길게요. 이것도 많을 것 같아요. 좀 잘게 다지셔야 되니까 고추도 배를 좀 갈라주세요. 소스 만들어 볼게요. 식초 2개 넣고요. 마요네즈 2개 정도, 후추 조금만 넣을게요. 설탕 넣으셔도 되고요. 저는 꿀 넣을게요. 단맛은 여러분 기호에 맞게 맞추십시오. 홀그래인 머스터드, 식여자 머스터드예요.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. 맛을 봐가면서 해도 됩니다. 코스트코 가면 있습니다. 이거 넣고 샐러드 많이 할 거예요. 하나씩 사주세요. 한번 맛봐요. 굉장히 삼삼해요. 이럴 땐 마요네즈를 조금 섞어주시던지. 지금 엄청 삼삼합니다. 단 거는 딱 됐어요. 여러분 기호에 맞게 하세요. 저는 너무 싱거워서 소금을 조금 치려고요. 왜냐면 황태채가 그냥 간이 안 됐잖아요. 근데 튀김가루를 쓸 거지만 너무 싱거우면 맛없어요. 여러분 기호에 맞게. 홀그레인도 조금 더 칠 거예요. 아주 딱이에요. 잘 됐습니다. 물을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. 물을 한 3컵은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. 저는 가루가 좀 있어야 맛있더라고요. 이것만 있으면 맛없어요. 이런 식으로 맞추세요. 이렇게 해서 이제 튀겨 볼게요.
이제 튀겨 보겠습니다. 특별히 팬을 좀 기를 내고 싶다 할 때 튀김해 주시면 좋습니다. 기름 온도는요, 너무 세면 안 돼요. 위에 것만 건져서 하지 마시고 이렇게 분명하게 이렇게 섞어서 하세요. 잘. 이것 때문에 뭐 온도계 저는 있어요, 사실. 사지 마세요. 그냥 이렇게 몇 번만 하시면. 지금 이제 이렇게 가라앉으면 안 되고요. 살짝 떠야 돼요. 이 정도 되면 불을 조금 낮출게요. 많이. 그거는 고단백이면서도요, 저열량의 식품입니다. 동맥경화, 심장병 완화에 효과가 있고요. 혈관질환 환자에게 좋대요. 따뜻한 황태국은 감기에도 굉장히 좋답니다. 콜라겐이요, 돼지고기는 흡수율이 2%인데 어류는요 무려 84%랍니다. 어류가 더 좋다는 거죠, 콜라겐 섭취는. 자, 이렇게 봐가면서 색깔이 너무 나지 않도록. 이거 바삭하게 하려면 두 번 튀겨주면 좋습니다. 저 두 번 튀길 거거든요. 이럴 때 얼른 꺼내세요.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. 두 번 튀길 때는 굉장히 쉬우니까 반드시 튀김하실 때는 찌꺼기를 제거해 주시면서 하셔야지 깔끔한 요리를 하실 수 있어요. 그냥 두시면 안 됩니다. 온도가 좀 올라가면 불을 반드시 조정해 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 튀길 거니까 너무 칼라가 나지 않도록. 여러분, 이거 남았잖아요. 아까워서 저는 요거 튀겨서 먹으려고요. 그냥 조금 묽기는 한데 가루 조금 더 넣으시던지, 귀찮으니까 그냥 할래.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아셨죠? 우리 남편은 튀김 엄청 좋아해요. 그래서 이따가 이걸 더 좋아할 것 같아요. 아까우니까 이렇게 다 튀겨서 드세요. 요거는 두 번 안 튀겨야 되니까 한 번만 튀길게요. 한 번만 끝까지 맛있게 그만해 주시고. 제가 이렇게 준비했어요. 키친타올. 눈에 얼른 보이는 그릇에다가 <laughs> 바쁘니까 튀김은 순간 이상해지니까 이렇게 건져놨다가 한번 드셔보세요. 어떤가? 어때요, 찌꺼기?
맛있죠.
<laughs>
얘기할 필요가 없죠.
신발을 튀겨도 맛있대요.
아, 튀김은 진짜 맛있어요.
맛있어요?
네.
어디? 이거 고추랑 감동을 좀 해봐.
어.
풋고추랑 이런 걸 얘기 좀 해봐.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걸 그렇게밖에 표현 안 해. 아유, 밉상. 어쩜 그렇게 인색해요? 표현해? 완전 밉상이에요. 보세요, 여러분. 한 번 더 튀겨요. 불을 좀 낮춰놨더니 이래요. 세상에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맛있는데 어쩜 그렇게 표현을 2분의 1도 안 하지? 밉상이죠, 여러분. 완전 밉상이에요. 제가 암만 잘해도 칭찬도 안 해요. 쫓아내야 돼요. 아우, 너무 맛있다, 잘한다 이러면 제가 더 열심히 할 건데 지혜가 없는 거예요, 지혜가. 그만해야 돼요. 흉보다가 큰일 나겠어요.
그 뭐 맨날 그 뭐 남자는 여자 그렇게 칭찬해 줘야
와우. 맨날 아니고 당신 지나쳐. 어쩌나가 해야지.
아니 무슨 입 바른 소리 같지 않아요, 그게?
아, 근데 너무 안 한다니까 자기는. 나도 어지간하면 뭐 이런 소리 안 해. 남자 같아갖고. 근데 우리 신랑은 지나쳐요. 정말. 제 말을 믿어주세요. 지금도 보셨죠? 진짜 맛있거든요? 완전히 바삭바삭 기가 막힌데 세상에. 하나 이제 정식으로 드셔보세요. 어떻게 하냐면 소스에다. 자, 요거 소스에다 찍어서, 그리고 인색하게 말고 표현을 좀 잘 해주세요. 요만큼만 세팅하려고 요만큼만 마무리했어요. 이따가 맛있게 먹어야 되니까.
소스에 찍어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습니다.
기가 막히네. 세팅할게요.
생각보다 괜찮게 맛있는 황태채 튀김 완성됐습니다. 꼭 만들어 보세요. 건강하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